68쪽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. 중심각이 150도, AOB 부채꼴, 선분 OA 위의 점 P와 OB 위의 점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조건이 조금 복잡합니다. OP, OQ 곱하기와 AP, BQ 곱하기 한 값이 같다. 부채꼴의 넓이와 삼각형 POQ의 넓이 비가 125파이 대 18이다. OP가 더 길 때 OA 분의 OP, 요 길이 비율을 말해달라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약간 좀 팁을 줄게요. 반지름이 안 나와 있죠. 반지름이 안 나와 있으면은 보통 반지름 미지수로 두고 문제를 풀지만은 사실은 반지름이 안 나와 있으면은 반지름이 없어도 풀 수 있다라는 문제입니다. 반지름을 바꿔 말하면 반지름을 아무렇게나 잡아도 풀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. 반지름 길이와 관계없이 동일한 값이 나온다라는 것은 반지름을 네 마음대로 잡아도 된다라는 뜻이에요. 내 마음대로 1로 잡아도 된다란 말이에요. 물론 R로 잡아서 하는 게 정석이겠지만 1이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. 10이어도 상관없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요. 1로 잡았습니다. 우리가 이 얘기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문자 하나는 필요하니까 A라 잡을게요. 그러면은 1 빼기 A. 얘를 B라 잡을까요? 1 빼기 B. 이런 식으로 가 한번 볼게요. 가. OP 길이 A 곱하기 OQ 길이 B는 1 빼기 A에다가 1 빼기 B와 같다. QB와 같다. AB는 1 빼기 A 빼기 B 더하기 AB와 같다. A 더하기 B는 1과 같다. 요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. 이 두 개 합쳐서 1이라는 소리, 반지름 길이랑 똑같다라는 얘기네요. 이렇게 가했습니다. 요, 잠깐 나놓고 나와볼게요. 부채꼴의 넓이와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125파이 대 18이다. 부채꼴 넓이 2분의 1 R제곱, 반지름 1 R제곱이죠. 1이니까 R 1의 제곱이니까 1입니다. 세타 150도, 파이 180도에서 30도 뺀 거니까 6분의 5파이. 얘랑 삼각형 POQ의 넓이의 비 2분의 1 AB 사인 150도. 사인 150도는 사인 파이 빼기 30도니까 사인 30과 같습니다. 2분의 1. 얘가 125파이 대 18과 같답니다.
정리하면은 내항의 곱 4분의 125 AB 파이는 외항의 곱 12분의 5 곱하기 18 파이와 같답니다. 파이 4, 3, 12, 3, 6, 18, 5, 25. AB는 25분의 6과 같습니다. A 더하기 B가 1이고 AB가 25분의 6이니까는 구할 수 있겠습니다. 물어본 게 1분의 5P, 결국 A를 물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B를 소거합시다. 여기에서 B는 1 빼기 A니까는 밑에 대입을 하면은 A에다가 1 빼기 A가 25분의 6이다. <laughs> 미안해요. A제곱 빼기 A 더하기 25분의 6이 0이다. 이제 이항을 한 거예요. 그러면은 25a제곱 마이너스 25a 더하기 6이 0이다. 5, 25에다가 2, 3은 6 할까요? 5, 25, 35. 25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. A가 5분의 2거나 A가 5분의 3입니다. 얘가 5분의 2면 B가 5분의 3이고 A가 5분의 3이면 B가 5분의 2인데 A가 B보다 더 큽니다. 그죠? 그래서 얘가 당첨. 정답은 8 이상입니다. 이런 거 사실 이제 <laughs> 꼼수, 야매 꼼수. 뭐 이것도 수학적인 생각이다, 그죠? 어차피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차피 비율에 대한 얘기는 아무렇게나 잡아도 된다. 끊을게요.